네, 깔때기 타임이 돌아왔습니다. 저희 쫄투 시즌 11 지금 37번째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예, 시즌 11은 이제 3회 정도 더 남은 것 같습니다.
음.
예, 시즌 11까지 아낌없이 후원해주고 계신 아산나눔재단 마루 180 360 정남 이사님, 허인아 팀장님, 광명진 책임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오늘 송원 대표님은 못 오시고 사실
신세명, 네.
심사영님께서 나오셨는데 쫄투 서포트를 꽤 오래 하셨죠.
네. 네. 작년에 시즌 11 시작할 때부터 했습니다.
그랬나요?
네. 네. 10 끝내고 11 시작할 때부터 <laughs> 했습니다.
네. 아, 그랬구나. 네. 오늘 해보시는 거 어때요? <laughs>
너무 떨릴 줄 알았는데 굉장히 편안한 환경에서 <laughs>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GDTV님께서 심세명, 심사영님 쫄투 데뷔 축하드립니다라고 또 남겨주셔가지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생소한 또 사업 분야고 그래서, 저도 이게 들으면서 좀 고민이 됐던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이 이게, 물론 뭐 여행사로서의 그런 가능성, 충분히 이제 파이도 키워나갈 수 있고 그럴 것 같긴 한데, 이게 비즈니스가 될 수 있을까? 특히 또 스타트업 뭐 이런 이라고 부를 수 있는 비즈니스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가 좀 걱정이 되고 고민이거든요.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그냥 단순한 여행사처럼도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네.
무슬림이 특화된 한국 사람이 하는.
음,
예. 그럼 보통 이제 스타트업이라고 하면은 뭐 기술 기반이 있던 아니면 뭐 프랜차이징을 하더라도 뭐 좀 원가 분석을 잘하고 마케팅을 잘 해서 이게 비즈니스가 될 수 있도록 원재료 구입해서 뭐 원가 경쟁력을 갖추고 그다음에 뭐 가격 경쟁력도 갖추고 마진율도 충분히 갖춰서 쫙 퍼져나가면서 규모의 경제를 만들어내고 이런 게 이제 그 사업이라 부르잖아요.
네.
그런 게 잘 안 느껴지는데 어떻게?
저희가 그래서 그 지금까지 이제 여행사 사이드에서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건 저희 그로스 엔진인 플랫폼을 성장시키기 위한 캐시 카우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네.
결국에 무슬림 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온라인 서비스들이 다 입점이 돼 있는 그런 플랫폼이
네.
구축이 되고 그 인지도가 전 세계에 한국의 무슬림 여행하면 코레할랄트립 이렇게 딱 떠올리게 되면 그러니까 스타트업 자체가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는 그런,
네.
네. 그게 이제 존재 이유, 네, 네,
아니, 물론 개발 오래 하다가 팍 튀게 성장할 수도 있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이렇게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기 위해서 모든 것들이 이제 supporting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게 과연 얼마나 커질까가 고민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 100만 명이라고 이제 했는데 무슬림 관광객이 뭐 200만 명, 300만 명 그렇게 커질 것 같지는 않아요. 우리나라 시장을 놓고 보면. 왜냐면 중동에 있는 돈 많은 무슬림들은 다 딴 데 가거든. 다 뭐 자기 섬이 있든지 뭐 하든지.
<laughs>
돈 없는 인도네시아, 말레이 애들만 오잖아요, 지금 대부분이. 죄송합니다. 이게 예, 물론 돈 많은 분들, 거기서 돈 많은 분들도 많겠지만 상대적으로 1인당 GDP가 많은 국가에서는 별로 안 온다는 얘기죠. 예.
네, 이게
그리고 그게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 같지는 않고, 왜냐면 우리나라가 그 의외로 좀 그 무슬림에 대해서 배척하는 그런 게 은연중에 깔려있는 그런 문화권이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여러 가지 이제 장기적으로는 저희가 코레할랄 트립이 그런 사회적인 문제들도 좀 뭐 얘기를 하자면 길지만 뭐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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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자신 있게 설득을 해 주셔야지.
저희 플랫폼의 인지도가 높아지면 사실 국내 분들한테도 아, 무슬림 분들이 이런 문화를 가지고 있구나 이런 걸 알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예. 예. 예.
네, 좋은 영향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혹시 저희 팀원분들도 소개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팀원분들 같이 하고 계신 분들, 네.
저희 팀원은 그 마케팅 팀장을 맡고 계신 김민종 님이 계시고, 그다음에 이제 최고 기술 CTO님 김현철님, 그리고 마케팅 이제 팀원 김준민님, 그리고 저희 이제 앱 개발을 함께 하고 사이드 프로젝트로 함께 하고 계신 11년차 앱 개발자님이 계시고, 그리고 권역별로 현지에서 이제 세일즈, 영업, 마케팅을 도와주고 계시는 현지 무슬림 세일즈 매니저님들이 계십니다.
네. 네. 되게 많으시네요.
네.
팀원들이 7분 계신데 되게 같이 창업하신 분들도 계세요.
창업 처음부터 같이 하신 분들?
저 혼자 이제
네. 혼자 시작하시고.
창업을 했고, 저희 시작할 때 이제 김민종 님이
네.
네.
그 초기부터 같이 한 초기 멤버라고 봐주시면 돼요.
다 현재 계신 분들 외에, 이 세 분 외에 다, 네 분 다 풀타임으로 같이 하고 계신 거죠?
네, 지금 저희 위에 내부는 이제 풀타임으로 함께 하고 계십니다.
네. 네, 네, 네.
네. GDTV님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종교적 특성과 소명의식과도 관련된 사업인 것 같습니다. 소셜 임팩트 벤처인가? 이렇게 질문하셨거든요.
소셜 전 스타트업들 모두 소셜 임팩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 따로 social impact 벤처, social impact 벤처 얘기는 들어봤는데, 그러니까 모든 스타트업들이 다 소셜 임팩트가 있다고 생각.
예, social impact venture라기보다는 질문은 social venture인가 이런 질문인 것 같은데, 소셜 벤처는 뭐 수익성보다는 사회적인 어떤 임팩트를 추구하는, 예, 그런 벤처 쪽, 그걸로 설립하신 건 아니잖아요.
소셜 벤처. 아, 그럼 그렇진 않습니다.
네.
네. 수익 창출하고, 예.
네.
그 세금 잘 내고, 그게 그냥 소셜, 그냥 사회에 기여하는 거라고 생각해서.
네. 알겠습니다.
네.
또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구체적으로 회사 사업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회사 사업의 목표는 이제 무슬림 분들이 원래 딱 마케팅이 되게 잘 돼 있는 할랄 레스토랑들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명동, 거의 묵으신데도 현재도 이제 거의 명동 근처에서만 거의 머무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명동 가시는 곳도 이제 명동, 홍대, 이태원, 그리고 저기 남이섬 이 정도로 다들 비슷비슷한 틀에 박힌 여행을 하고 계신데, 굉장히 저희 잘 알려지지 않고 저희 이제 로컬 한국 사람들이 자주 가는 그런 재미있는 장소들도 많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런 것들도 무슬림 분들이 재미있게 잘 찾아서 자기 취향에 맞게 여행할 수 있도록 그런 인프라를 구축을 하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얼른 빨리 많이 알려주면 무슬림 분들은 되게 유용하게 쓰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갈 수 있는 식당이나 사실 기도해야 되는 장소도 정해져 있다는 걸 저는 오늘 처음 알게 됐는데 되게 불편하실 것 같아요. 여행을 하실 때.
네.
네, 네, 네. 네.
네. 지금 아직 개인 사업자로 계시고, 예, 곧 법인 전환을 앞두고 지금 fundraising 추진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얼마 지금 유치하려고?
맞습니다. 이제 한 최대 1억 5천만 원 시드 투자 유치 중입니다.
예. 네. 예. 주로 그 자금은 어디에 쓰이나요? 인력 채용에 쓰이나요?
네, 저희는 고객 만나기랑 제품 만들기 두 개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사용할 거고,
네. 네. 네.
저희와 함께 할 이제 팀원분들, 같이 달릴 팀원분들께 이제 드릴 급여로 많이 사용될 것 같습니다.
주로 뭐 개발자를 뽑는 거예요? 아니면 BD 쪽으로 뽑는 거예요?
저희는 제품 만들기랑 고객 만나기 두 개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영업 마케팅과 이제 개발, 이거 두 개가 가장 좀 중요한 요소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장기적인 플랜은 어때요? 회사에?
장기적인 플랜은 지금 고객분들, 네, 방향성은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이렇게 나온 게 아까 말씀드린 이제 B2B, B2C 상호 보완 모델이 지금 나온 거고, 그다음 공격적으로 해외에서 발로 뛰면서 파트너십 구축하고 있고, 그다음에 개발 사이드 같은 경우는 지금 앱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네. 그 방향성. 회사의 방향성.
그래서 이거는 뭐 장기적인 계획은 계속 고객 만나면서 그 앞에 있는 것들 맞는 방향으로 그분들한테 맞는 서비스를 찾아가는 거라서 2년 뒤에는 뭐 하고 5년 뒤에는 뭐 이런 거는 아직 좀 생각은 많이 해보지는 못했습니다. 계속 고객 만나면서 그냥 앞에 있는 것, 뭐 어떤 거 해야 될지 찾아가는 좀 과정인 것 같습니다.
네. 뭐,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 저희 투자가 끝나면 채용 계획 있으시잖아요.
네.
그래서 채용이 혹시라도 관심 있으실, 그 지원 관심 있으실 분들한테 소개 한 번만 해주시고 마무리하면 어떨까요? 네네.
우선 함께 하실 분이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여력이 안 돼서, 자금적인 여력이 안 돼서 그럴 뿐이지, 저희
아,
네.
팀에 지금 이미 합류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개발 사이드도 어느 정도 이제 개발팀도 구축이 됐고, 이제 같이 저희의 이제 자금 투자와 좀 accelerating을 함께 해주실, 그러니까 저희 팀원들도 함께 달리지만 투자사분 이제 같이 저희 가족이 돼서 달리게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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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지금은 딱 그것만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 뒤에 후속으로 이렇게 합류하실 팀원분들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습니다.
음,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이 회사의 어떤 저기 성장 모델을 뭐 크리에이트립 뭐 같은 분야로 가실 거예요? 아니면 뭐 다른 모델을 꿈꾸시는 거예요? 어때요?
저희는 이게 지속적인 사업 모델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제 여행사, 아까도 계속 말씀을 하셨던 게 이게 그냥 여행사인 것 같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네.
저희는 오히려 이제 현재 있는 여행 플랫폼들이 플랫폼 사이드만 있기 때문에 이제 투자금 유치를 받아서 이제 소진을 하고 이제 성장을 해서 다음 투자금 이제 투자 유치를 해서 이렇게 되는 모델도 좋지만, 저 여행사 사이드에서 지속적으로 이제 캐시 카우가 될 수 있는
네.
여행사 사이드를 만들어서 여기서 리소스를 계속 플랫폼 개발에 투자를 해줄 수 있으면 투자 유치를 이렇게 계속 자금 수요를 받지 않아도 지속적인 사업 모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방식으로 비즈니스 모델을 잡게 되었습니다.
그게 뭔 말인지 잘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속적인 캐시 카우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지수적 캐시 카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 저 여행 비즈니스를 한다고 하면은, 아, 우리는 뭐 부킹닷컴이다.
그게 예.
그래서 무조건 여기에 뭐 예약해서 살 수 있는 거를 다 모아가지고 여기가 완전히 aggregator가 돼서 이걸 통해서 부킹닷컴을 통해서만 호텔 예약하고 뭐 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든지, 아니면 뭐 마이리얼트립처럼 여행의 새로운 문화가 이제 individual 개인화 여행 시대가 열릴 거기 때문에 그 시장을 잡아가지고 새로운 여행 카테고리를 만든 다음에 이걸 키워서 브랜드 파워가 생긴 상태에서 예약이든 뭐 플라이트든 뭐 이런 것도 다 숙박까지 다 하겠다, 이런 모델로 나갈 건지, 아니면 크리에이트립처럼 해외여행객들 대상으로 최대 플랫폼이 돼서 여기서 한국에 관련된 모든 걸 연결시키는 전략으로 갈 건지, 이게 제 질문이에요.
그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서는 후자에 가장 가까운 것 같습니다.
예. 그럼 크리에이트립 쪽에 가까운 비즈니스 모델을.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제대로 된 질문에 제대로 된 답이 와야 되는데 지금 약간 빗나간 얘기 하니까 제가 좀 헷갈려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막 플랫폼 유저 모으고 있는 단계니까 이번에 투자 라운드 하시면서 말씀하신 것처럼 좋은 accelerator 만나서 좀 논의도 많이 하다 보면 구체적인 비임이 나오지 않을까 <laughs> 하는 생각이
네.
네.
듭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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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속 찾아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계속 유저들이 원하는 게 뭔지를 계속 대표님이 찾고 계신 것 같으니까 좋은 방향이 나오지 않을까.
고맙습니다.
네. GDTV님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흥미로운 아이템이고 발전 가능성 높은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김준호 대표님이 회사 및 사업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소개해 주시고 사례에 근거한 장점과 사업 성장 가능성을 이야기해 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장점. 이거는 잘한다.
저 고객 니즈 찾기 잘합니다. 그리고 서비스, 그에 맞는 서비스, 해결책, 솔루션 서비스 만드는 거를 잘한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좀 구체적인 얘기를 해달라는 얘기거든요.
약간, 예,
그래서 이런 걸 잘하는데 이 서비스를 이렇게 만들었더니면 고객 반응이 좋다든지, 이렇게 마케팅을 해서 트래픽이 확 늘었다든지, 아니면 회사의 경쟁력이라든지 뭐 이런 걸 얘기를.
1번은 빅데이터를 구축해서 편리한 유저 인터페이스로 제공을 했기 때문에 트래픽이 나오는 거고, 2번은 현재까지 없었던 무슬림 친화 시설과 여행지를 결합한 컨텐츠를 만들어서 잘 알렸기 때문에 그게 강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41만 명까지 트래픽이 생겼다.
네. 네.
네.
3번은 이제 이 트래픽을 기반으로 해서 무슬림들이 정말 이제 필요한 서비스, 예를 들면 무슬림 분들, 고객분들 만나보면 무슬림 분들은 가족 단위로 이렇게 뭐 15명 이렇게 여행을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카테고리 대비해서 이제 뭐 private van을 이용하시는 비율이 한 5배에서 6배 정도 높으신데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고객분들을 만나서 이런 니즈가 크다라는 걸 알게 되면 그런 서비스를 좀 특화적으로 개발을 해서 이제 제공을 한다. 이 방식이 그냥 저희가 계속 서비스를 만들어 나가는데 가장 차용하는 좀 가장 중요한 방식이다 라고, 그거를 저희 팀이 잘 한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세명님 뭐 더 하실
네, 네. 근데 저도 뭐 여행에 특화된 지도뿐만 아니라 그냥 사실 주변에 예를 들면 그 감성을 기준으로 지도를 엮어놓은 플랫폼들이 되게 많거든요.
질문.
그래서 예를 들면 나는 진짜 예쁜 카페를 찾을 때도 커피 맛있는 데만 찾고 싶다라고 해서 생긴 앱이 있고, 뭐 이게 되게 버티컬한 앱들이 많은데 무슬림 같은 경우에는 진짜 필요한 것들이니까 되게 그 축을 가지고 이제 대표님 말씀해주신 것처럼 유저가 뭘 원하는지를 잘 캐치하는 게 저희의 강점이니까 그 다음은 뭘 원할까를 플랫폼에 유저 많이 쌓였을 때 많이 많이 네, 캐치하는 과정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대표님이 앞으로 계속 유저 몰수록 재밌는 사업을 하시지 않을까 하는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런 말씀해 주신
네.
네.
것처럼 그건 가설을 세우고 그걸 검증해 나가고 테스트하는 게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맞아, 코멘트 하신 거죠?
아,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네.
마지막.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좀 힘을 내서 좀 쳐줘야
<laughs>
아, 그런가요?
되는데, 좀, 예, 좀 그게 좀 아쉽기도 하고,
아무래도 수요일 저녁이라. <laughs>
그렇지만 하여튼 새로운 좀 영역이고, 저도 잘 모르는 영역이고, 여기에 시장의 니즈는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100만 명 무슬림 관광객이 결코 적은 수치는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워낙 그 인구 기반이 높은 지역에서, 예, 한국으로 관광을 오고 그래서, 어떤 그 문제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여행객들이 느끼는 어떤 불편함, 그런
음,
네.
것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해결해 나가면서 이걸 어떻게 인력만 투입해가지고 규모를 키우는 게 아니라, 예, 뭔가 기술이 기반이 되던 마케팅이 기반이 되던 J-커브를 그릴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빨리 좀 찾아서 좀, 예, 집중하면 좋은 성과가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하시고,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뭐 함께 뛰는 팀원들 그래서 뭐 24시간 일주일 내내 되게 고생 많이 하는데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